2023년 9월 신유월 운세 보겠습니다. 백로가 2023년 9월 8일 5시 57분부터 6시부터 신유월로 들어갑니다. 음력으로는 2023년 7월 24일입니다. 원래가 계묘년이죠. 계묘년 신유월 기사일 정묘시부터 신유일로 들어갑니다. 그날이 기사일입니다. 대운수가 10으로 들어가요. 경신, 기미, 무오, 정사, 병진, 을묘, 갑인, 계축대운, 임자대운으로 흘러갑니다. 자, 그날 만약에 백로일 그 사주를 보면 기사일입니다. 기토는 작은 흙이죠. 그래서 뭐 충성심이 있고 이래요. 토일생은 믿을 신이죠. 믿음이 있고 충성심인데 6월이죠. 신유월인데 식신, 그냥 식신격이요. 정기, 신금이 투간데 신약사주입니다. 식신격인데 뭐 토가 하나고 화가 두 개고 나머지는 다 금, 수, 목, 신약사주죠. 식신이 강하니까. 그래서 의식주가 풍부합니다. 학계나 교육계 계통, 요리업, 주선업, 봉급생활, 상업 이런 것을 할 수 있고, 식신이 또 계수, 연간, 편재를 성하니까 뭐 재물이 많습니다. 조상자리에 편재 편관이니까 부친덕이 없거나 여자리 존재할 가능성이 있어요. 모유충이 있고 사유주 삼함이 있고 역마가 있죠. 역마. 많이 움직입니다. 부모덕은 좀 있어요. 그래서 신약한 사주니까 하토, 불이나 흙이 용신입니다. 그래서 토일생은, 기토일생은 그 약간 신약한이니까 대운상에 하대운이 뭐 59세까지도 이 사주 같으면은 뭐 그지 59세까지 대기를 합니다. 하토운이 왔기 때문에 60세부터 보통으로 들어가고, 이 사주는 그 하토가 용신이니까 숫자는 27, 05, 빨간색, 노란색, 남쪽 여름에 대기를 하고, 니은, 디을, 리을 이런 것이 대기를 합니다. 식신격이니까 먹을 복이 많고 항상 이렇고, 편재도 말년에 가면서는 편인편관이니까 편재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역마가 있고 이렇고, 일간별로 이날 운세를 보면은 자, 갑목일생 같은 경우에 보겠습니다. 목일생은 갑목일생 같은 경우는 신유월은 정관입니다. 정관. 그래서 갑목일생 신강사주에서는 정관, 신유가 정관이니까 정지성실하고 좋은 일이 많이 생겨요. 갑목일생은. 갑목일생은 신유일이 대기를 합니다. 대기를 하고, 을목일생은 편관편관이에요. 그 사주에 식신이 있다면은 신유일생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목일생은 신유월은 괜찮아요. 계모연이기 때문에 대기를 하고, 그리고 할생, 병화일생은 신유월은 정재정재입니다. 그래서 재물을 많이 저축할 수 있고 병신합수가 되니까 대기를 합니다. 재성이니까. 정화일생은 편재편관이죠. 편재편재니까 대기를 합니다. 할생, 병화, 정화일생은 신유월이 대기를 합니다. 할생. 그리고 토일생은 신강한 사주에서는 토일생이 무토일생은 상관상관이에요. 무토일생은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무토일생은 좋지 않고, 무토일생이라도 여름에 태어난 분들은 대기를 합니다. 신유월이 대기를 하고, 기토일생은 식신식신이니까 괜찮아요. 여름에 태어난 분들은 또 더 좋죠. 더 좋고, 기토일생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금일생은 경금일생은 급제급제입니다. 경금일생은 좋지가 않아요. 경금일생은 좋지가 않지만 봄에나 여름에 태어난 사람은 대기를 합니다. 경금일생은 전체 상관상관이니까 좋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신금일생은 비견비견이죠. 여름에 태어난 사람, 봄 여름에 태어난 사람 대기를 합니다. 금일생은. 전체적으로 이제 계묘연이니까 금일생도 나쁜 편은 아니에요. 신유월이. 그리고 수일생은 정인정인이에요. 임수일생은 인성이죠. 인수일생은 정인정이니까 괜찮습니다. 그런데 계수일생은 편인편인입니다. 계수일생은 좋지가 않습니다. 계수일생은. 그래서 이렇게 일간별로 나올 수 있고, 계수일생, 경금일생은 보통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나머지 일주는 대길한 일출로 나와요. 갑목일생은 정관정관이니까 관록이 대기를 하고, 을목일생은 편관편관이니까 여름에 태어난 분들은 을목일생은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일생, 병화일생은 정관정화. 하일생이 제일 좋아요. 하일생. 불날에 태어난 사람, 병화일생은 정재, 정재니까 재물을 많이 저축하고, 정화일생은 편재, 편재니까 큰 재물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하일생 분들은 재물이 많이 생깁니다. 8월달 경신월은 경신월도 재물이죠. 신유월도 재물이고 인술월까지 가을에, 하일생은 가을에 대박납니다. 가을에 재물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하일생 분들이 제일 좋죠. 그리고 갑목일생은 정관정관이고 대기를 하고, 그래서 하일생 겨울, 여름에 태어난 분들은 가을 겨울에 운세가 좋아집니다. 특히 하일생은 재성대운이니까 대기를 하고, 그리고 정화, 병화, 정화일생은 천을귀인이죠. 유금이 천을, 해유 천을귀인이기 때문에 운세가 대박납니다. 하일생은 신유월에 크게 대박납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친한 사람을 배반하고 걱정이 많은 이런 우리 사회적으로 배반을 많이 합니다. 9월달에 배반의 달이에요. 배반자, 배신자, 배신자, 배신자여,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 9월달은 전부 배반합니다. 배반. 사기를 당하다든가, 애인간에 배반하고 그냥 살인하고 성범죄가 배반해가지고 많이 일어납니다. 아, 문제입니다. 9월달. 8월달보다 9월달이 더 문제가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다툼이 많았죠. 그죠? 일단 8, 9월달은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을 것 같고, 상관중재네 이 편재, 식신 편재니까 재물에 관련된 일들도 많이 생길 수 있고, 이런데 일단 친한 사람을 배반을 많이 합니다. 친한 사람 배반하고 걱정이 많을 수 있고 풍파가 생기죠. 충대니까. 토끼연에 닭이 닭울이니까 모유 충대니까 풍파가 생길 수 있다. 여름에 태어난 분들은 좋은 일이 많습니다. 가을에. 그리고 하일생, 병화, 정화 일생은 대박납니다. 대박나고, 특히 그 조심할 일은 그 성관계, 성문제, 성범죄가 많이 생길 가능성이 있어요. 성범죄. 성범죄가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9월 달에 10월 5일까지, 10월 6일까지 9월달은 성범죄가 굉장히 많이 생길 거예요. 많이 생기고, 재물로 인한 그런 여러 가지 또 일들이 생길 수 있고 이렇습니다.